대창 안에 있네.
대창이랑 막창. 우와.
왕순대 먹어볼게요.
어때?
만두 같아요, 만두.
만두? 끝이야? 아니, 어때? 맛있어?
이게 막창이네, 막창.
그니까.
진짜 맛있다.
진짜 리액션 못하죠?
<laughs>
<laughs>
장 보러 왔어요.
속리산.
약간 여기서 연수회 같은 것도 회사에서 많이 하나 봐.
그런가 봐.
그치?
그렇죠. 저희는 법주사에 갑니다.
법주사.
법주사.
법주사 아닐까?
코 빨개진 최부강.
<laughs> 전 코에 신경이 없어서 코만 빨개져요.
<laughs> 코에 신경이 없어?
네. 저희 엄마도 코만 빨개져가지고 <laughs> 그대로 받았거든요.
<laughs> 진짜? <laughs> 유전인가 보네.
네. <laughs> 네, 코만 빨개져서.
추우면 코 빨개지기. <laughs> 진짜.
되게 잘 돼 있어요, 여기. 바닥 같은 것도 그렇고.
바닥도 잘. 어?
<coughs> 소화가 돼서.
<laughs> 아, 냄새! 아!
아, 나지. 순대 먹어서.
아, 진짜.
<laughs> 순대 먹고 순대랑 만두 조심하셔야 돼요.
<laughs> 아, 진짜 똥 냄새 나요.
<laughs>
안녕해. <laughs> 귀여워.
호텔 너 몰랐어?
아니, 내가 아까 속리산 법주사 사유지라고 하니까 나 완전 바보 취급하면서 아니라고 막 그러더니 어?
<laughs> 아니 어떻게 법주사 사유지냐고.
어? 무슨
근데 왜?
나 완전 바보 취급하더니 지금 이거 어?
아니 근데 국립공원 사람들은 왜 있냐고.
<laughs>
어? 관계자분들은 왜 계시냐고.
뭐야?
뭐?
<laughs> 무서워, 무서워.
아, 그거 아니야. 나와. 살짝, 살짝, 살짝 일로 와봐.
형.
싫지?
어. 약 40분째 불을 붙이시고 있는.
40분 됐어? 벌써?
어. 오늘 안에 먹을 수 있는 것인가?
될 수 있습니다.
<laughs> Good. 고기 박사 최부강. <laughs>
네.
맛있겠다. 삼겹살 이렇게 삼겹살, 찌란 찍은 삼겹살, 이 뭐야? 삼겹살.
춥지?
응. <laughs> 춥다. 우와.
우와, 대추다, 대추.
대추가 잔뜩 들어간 닭강정입니다. 닭강정. 어떠세요?
우선은 이 닭강정 이름이 대추 닭강정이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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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보은 대추 닭강정.
근데
네.
생각보다 맛있어요.
속초 닭강정이 맛있어요. 이게 맛있어요.
속초요.
<laughs>
<laughs> 아니, 동영상 왜 틀어?
아니, 왜 남의 발냄새를 맡으세요?
발냄새가 심해요.
안 나거든요? 발냄새 안 나거든요?
이게 생각보다 <laughs> 여기가 기반별 발이거든요.
<laughs> 발냄새 안 나거든요?
지금 보여주실까요?
하지마! 하지마!
발톱?
하지마!
뭐 보자.
나 발냄새 안 나거든?
아, 발냄새 안 나는데 발톱 이게 진짜 냄새 나게 생겼거든요. 여러분들. <laughs> 좋아.
아니거든? 하지마. 하지 말라고.
아, 진짜.